유륜 축소에 앞서서 여유증 수술을 먼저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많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성형 유방증과 큰 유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성형 유방증, 남자의 가슴인데 여자의 유방을 닮은 거죠. 가장 주된 이유는 유선 조직, 모유를 만들어내는 그 유선 조직이 커져 있는 게 여유증인데, 유선 조직이 커져 있으면 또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륜이 커져 있는 거죠. 젖꼭지 주변에 왜 우리 그 핑크빛으로 동그란 거를 유륜이라고 합니다. 남성의 유륜이 큰 경우에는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단순히 그냥 유륜이 커지지 않습니다. 원인은 바로 유선 조직이 커진 거예요. 유선 조직이 커진 게 여성형 유방증이니까, 즉 유륜이 크면 여유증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가끔은요, 여유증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이 어, 저는 유륜이 좀 큰 것 같아요. 우리가 유륜의 어떤 평균적인 일반적인 크기는 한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내로 봅니다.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유륜이 조금 크다라고 인식을 하게 돼요. 그럼 삼 센티미터가 넘는 유륜을 있으신 분이, 아, 원장님 유륜이 커요, 유륜만 축소해 주세요 라고 찾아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유륜 바로 밑에 유선 조직이 커져 있는 거예요. 여유증이 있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은 여유증 수술을 하면서 유륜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작은 구멍을 내고 유선 조직도 제거하고 뭐 유륜도 축소한 뭐 하자마자의 그런 사진이고요. 한 분 더 보시면 여성형 유방, 어, 한 평균적인 사이즈 여, 여성형 유방증이 있었던 분은 수술을 한 거죠. 유선 조직을 제거를 한 거죠. 뭐 주변부 지방도 좀 했습니다만 결론은 유륜이 거의 절반까지 이렇게 줄었죠. 유륜 크신 분들 확실하게 줄이려고 그러면 여유증 수술을 같이 해줘야 됩니다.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